시청자랑 롤 듀오나 한번 해보자. 이 시청자 새끼들은 도대체 롤을 얼마나 잘하길래 나한테 자꾸 시비를 거는 건지 한번 드러나 보자. 자, 롤 하실 분 롤 듀오 구합니다.
어이 어이 어이, 오랜만 오랜만.
아, 반갑다 반갑다. <laughs> 그때 보던 친구들 그대로 있구먼. 너 롤 티어 어디야?
아, 어딜 것 같아? 딱 말해봐.
너 몇 살이지?
나 고2.
내가 고2 때는 말이야 플레 1인가 플레 2까지 갔어. 근데 거기서 수직 낙하해가지고 플레 4에서 마무리했었지.
플레라고? 개높네?
개높다고?
롤 방송 보면은 개 못하던데.
야, 인생에서 롤 제일 잘할 시기가 언젠지 알아? 고등학생 때야. 너 티어 어디야?
부사.
나가. 아, 진짜.
부사인데 개 잘해.
<laughs> 야, 너 진짜 부사버리기 전에 빨리 나가.
아, 진짜 개 잘하는데.
아, 진짜 실력 박살났네 진짜로.
나 티어 올려줘.
진짜 안 좋은 소리 들어. 콩콩님, 혹시 대리 듀오인가요? 이거 좀 심각한 사건 아닙니까? 이거 완전 한번 해줘?
형 그 정도 실력 안 되잖아. 어, 해줘. 아, 나 진짜 티어 올려야 돼.
알았어, 한번 해줄게.
들어가는 중. 이 형 맞아?
오케이 오케이. 아, 진짜 브론즈 사네. <laughs> 시댕.
<laughs> 아, 부검하지 마.
야, 이 새끼 부검 한번 해봐야겠다. 와, 씨발.
부검하지 마.
와, 얘 진짜네. 야, 3브론즈. 너 top 뭐 할 거야? 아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이거는 레넥톤 하는 사람들을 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, 보통 레넥톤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약간 무식하게 자존심 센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이 레넥톤 존나 잘함. 그치?
레넥톤 첫 판인데.
첫판이라고?
형 얼랭이야?
이거 부캐야.
아, 얼랭 감없네. 아, GG.
아니, 브론즈 4새끼가 어디서 입을 털어? 어허, 이놈 새끼야. 어허.
아, 여러분들 오늘 얼랭 버스 태워주기로 가겠습니다.
하나 둘 셋 딱! 하고 이거 집 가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. 이걸 왜 와드를 설치하고 집을 가느냐? 예언자의 렌즈를 사면 아, 일단 깔끔하게 정글레.
와드 낭비. 응, 와드 낭비. 응, 와드 낭비. 아, 벌써부터 top 차이. 아트록스 뒤졌어. 대가리 깨.
개소리야. 피 똑같은데. <laughs>
들어와봐. W Q 완벽. 와, Q 날렸죠?
네가 더 데미지 많이 입었는데?
알아, 조용해.
<laughs> 미친놈이. 어, 진짜 미친놈인가? 오케이 오케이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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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넌 뒤졌다. 어, 자, 야, 씨!
걱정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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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하지마. 지금이야. Let's get it.
내 거야! Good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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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! 아, 씨발.
<laughs> 어디서 브론즈 사새끼가 말이야. 딱!
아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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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아. 좀 이따 양생 보려면 자야 되는데. 아, 미친. 아, 정글 차이. GG.
뿌야!
Kill 안 줘? 미쳤네.
치는 중 치는 중 치는 중 치는 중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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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쉣! 와, 형, 나 죽어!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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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피해주고 여기 벽에 붙어서 살아라.
아, 내가 라인전을 못해서 이게 top을 안 가는데, 원래.
컷.
아, 씨.
컷. 제발!
와, 용을 못 먹어? 이거는 진짜 정글 차이 쌈인정.
야, 먹어야지. 뭐해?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W 걸고. 그렇지.
어느 샹들리 샹들리.
그렇지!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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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곡의 지배자 장훈! 아, 형 다 가죠? 가죠? 와주세요 한마디 해봐.
가져 가져. 가능 싹 가능.
와주세요 해봐.
오지마 그냥.
안 가, 씨발. 안 가. 절대 안 가. top갱 절대 안 가.
자존심이 있지 남자가 어?
top갱 절대 안 가. 트라우마가. top갱 절대 쓰레기같이 안 가. 어, 크게 안 가.
안 와도 돼 씨발.
어? 어? 이 새끼 뭐야? 야, 잠깐만.
빨리 빨리. 궁 없어?
야, 잠깐만. 내가.
궁 없냐고. 궁 없냐고. 아니 판대형 궁 안 써? 이 새끼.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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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개새끼들아! 뭐해! 아니, top을 가네, 이 새끼는! 아, 전령이 훨씬 중요하잖아!
아 뭐? 아!
뭐야, 이 새끼. 왜 일로 걸어와?
나 샀어.
미쳤냐, 너?
탑 차이.
이 새끼 뭐야? 야, 이거 진짜 브론즈는 맞네.
이거지 이거지.
야, 이거 진짜 브론즈는 맞네.
응, top 차이. 응.
이거 뭐야? 딱 보니까.
형, 미드 가능, 미드 가능? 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알았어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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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가는 중, 가는 중. 나도 가는 중.
Bottom 주도권이지, 용은. 안 그래? 가는 중, 가는 중, 뛰는 중.
야, 우리 팀 왜 이러냐?
아, 15기.
아, 나 진짜 현기증 나네. 우리 팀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싫어?
아, 저 도와달라고! 혼자잖아.
아, 기다려봐! 레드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!
레저 형이 왜 먹어? 나 줘!
니를 왜 줘! 미친 새끼야!
형 어차피 가봤자 어차피 상대 아!
야, top 가자, top 가자, top 가자.
뛰는 중. 앨리스 간다. 역갱. 수고.
뭐래, 회피했는데. 아니, 들어와! 뭐해! 왜 이렇게 쫄아!
아니, 쫄 수밖에 없어. 저 새끼 개쎄.
왜 쫄은데 도대체? 판테온 우리 3명인데 우리는. 들어가! 뭐해!
아, 나 약간 킬다리 하고 싶어졌어.
아. 아니, 왜 안 들어가는데! 나이스, 할만해, 할만해. 끌어! 끌어!
내 거야! 아씨.
뭐해! 왜 안 들어가! 개새끼야! 아, 너 싫어. 너 개 못해.
나 원래 탑솔로 아니야, 진짜.
너 정글 뭐 할 건데 그러면?
정글 누누.
아, 나 진짜.
브론즈 4에서 이 다 덤벼도 내 눈을 모른다?
<laughs> 다 덤벼도 돼, 누누.
그냥 첩자, 진짜 레알.
어? 야, 얘 뭐냐? 얘는 뭐냐?
형 죽어?
스리슬쩍.
형 죽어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르블랑 온다, 씨라!
아까 똥 싼 거 다 뱉었으니까 이제 캐리 갑니다.
얘 개 못하는데?
형, 내 실버는 내 목표라고 욕하지 마.
어? 얘 개 못하는데? 020 됐네. 아, 조졌다, 진짜로.
아, 개새끼야!
정글 차이.
아, 진짜. 저 미친놈인가봐.
딱대.
가라, 진짜 가.
형 아까 이랬어. 형이 아까 이랬어. 응, 업보. 응, 원래 망한 라인 안 가. 수고. 이런 거 바로 차단.
아, 진짜 이거 아니잖아.
어이, 너 뭐야? 너 7렙인데 깝쳐? 장난해?
아, 진짜 이 새끼 존나 세. 아, 이제 못 이겨.
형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좋대. 형 아니야.
진짜 미안하다.
형 진짜 아니야.
진짜 미안하다.
형! 아.
<laughs> 아!
하는 거 어때?
저걸 할게.
킬당 1000.
듀오다운 모습을 보여주자, 진짜로.
킬.
저거.
뭐, 죽였어. 딱 먹어. Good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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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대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! Q. W. 아, 잠깐만. 나이스.
얘 오면은 그냥 W 걸고 그냥 airborne 뛰어. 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형, kill. Nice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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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Nice. 이 정도면 이득이야.
타워까지 밀면 게이드.
나이스.
나이스!
아, 진짜 다행이다. 강등될 뻔했다, 진짜.
아, 캐리해준다니까.
아, 보자, 보자.
어?
아, 이거 미드 밀어야겠다. 키워라. 너 달 껐으니까 내가 먹을게.
뿌야!
뛰는 중. 포스트 피고 뛰는 중.
봤지? 완벽한 드리블. 와, 진짜 드리블 지렸다. 우리 팀으로 오게끔 하겠다니까, 내가?
갔어.
내가 그 딸피의 유혹하는 거 봤어, 못 봤어?
아, 나 미안. 나 미드라 못 봤어. 여기. 이거 써렌 나오겠는데?
아!
아, 제절 진짜. 난 지금 이 판에 내 모든 것이 걸려있다고.
됐어. 아, 걱정하지 마. 야, 이거 진다? 형 삭발할게.
나 솔직히 이거 시작할 때 방문이랑 하면 부산까진 가겠지 이 생각하고 들어왔거든, 디코? 근데 씨, 강등 박어전?
<laughs> 뭐하는 짓이야, 너.
아, 형. 아, 그치, 괜찮아, 괜찮아.
됐다, 이거. 아, 나 킬 먹었어야 됐는데. 아, 님들 킬 좀. 제발. 아, 님들 킬 좀. 아, 제발.
아칼리!
괜히 킬 먹으려다가. 아, 깔끔한 승리.
키읔 키읔.
이거 다 이겨도 브론즈일 것 같은데? 아, 진짜 조졌어.